역시 오월은 날씨가 정말 좋은 것 같아. 오! 박물관? 그래, 요즘 문화생활 안 한 지 꽤 됐어. 안으로 들어가 봐야겠다. 우와, 여기 정말 좋아졌다. 어, 저기가 박물관이구만. 아, 무슨 교육원에 당구장도 있어. 빠바바바바바. 하하하, 여기 놀거리가 너무 많잖아. 여기로 이직할래요. 어? 라키비움? 라키비움이 뭐야? 그래도 되게 좋아 보인다. 가보자! 라키비움! 우와, 새 건물인가 봐. 어? 누구세요? 어, 안녕하세요. 어떻게 나오신 거예요? 어, 마중 나오셨다고요? 역시 연락이 다 들어갔군. 아, <laughs> 과장님, 근데 여기가 라키비움이잖아요. 라키비움이 무슨 뜻인가요? 어? 라키비움. 뭔가 콜로세움 같은 뭔가 되게 막 그럴싸한 멋져 보이려고 애쓰는 그런 이름 같아요. 오! 아, 도서관, 박물관, 기록관. 어, 그럼 그 세 개가 여기 다 있는 거예요? 예, 그럼 과장님 고맙습니다. 저는 혼자 따로 볼게요. 어, 왜요? 어, 좋아요. 그런 꿀팁. 음. 어, 정말요? 제가 또 보물찾기는 진짜 잘하잖아요. 제가 토끼 간도 찾았단 말이에요. 가자! 우와, 이거 뭐야? 정말 여기 뭐예요, 이게? 오, 정말 신기해요. 정말 이렇게 사방에 이렇게 볼 수 있는 게 있으니까 진짜 여기 와 있는 것 같아요. 근데 아까 무슨 이벤트 있다고 하지 않았어요, 과장님? 제가 까먹었어요. 알겠습니다. 근데 과장님, 거긴 귀가 아니라 볼인데요. 볼뽀뽀로 하신 건가요?
거긴 귀가 아니에요. 이건 뭐예요? 어, 그럼 이건 무조건 해야겠다. 랜, 디, 하트. 뭔가 보물이 되게 많을 것 같아요. 보물이다! 저거 보물 아니에요? 네. 아, 어? 저게 뭐야? 올라가서 보는 거다. 어, 왜요? 그럼 이게 뭔가요? 네. 네. 어, 근데 이것도 신기하긴 한데요, 과장님. 제가 사실 아까부터 보물을 찾으려고 하는데 보물이 없어요. 못 찾겠습니다. 그렇죠. 이 랜디한테는 좀 힌트를 주셔도 돼요. 오래된 측량 장비! 오래돼 보이는 걸 찾아보면 되겠다. 어, 여기 관람 오신 분들인가요? 어, 혹시 보물 찾으셨나요? 보물? 못 찾... 거짓말 치는 것 같아! 제가 찾으면 말씀드릴게요. 알겠죠? 우리 깐부야, 이제부터. 뭐야! 다 오래된 측량 장비분들이잖아! 어디 있다는 거야? 음, 이건가? 아니야. 이거? 응? 이건가? 아니잖아! 에이, 어쩔 수 없구만. 과장님, 도와줘요! 힌트를 좀 주세요, 과장님. 이쪽에 있습니까? 에? 아니구만. 이쪽? 어? 아, 저쪽이구나! 찾았다! 평판 측량기! 근데 보물이 어디 있다는 거야? 여긴가? 여기! 아! <laughs> 찾았다! 큐알코드! 하! 하! 당연하죠! 토끼의 간도 찾은 난데! <laughs> 에? 지금 선물 받는 거 아니에요? 네. 그러면 온라인 이벤트도 저 참여하고 싶어요. 왜냐면 저 요즘 인스타로 팔로워 모으고 있거든요. 인플루언서가 될 거야! 과장님이 저 사진 좀 찍어주실 수 있으세요? 비율 좋게 찍으셔야 돼요. 아시죠? 발끝 삼 센티미터, 머리 가운데. 그리고 제가 또 뒤태가 이뻐요. 약간 이거 아시죠? 박물관에는 약간 이런 그럼 이거를 에스엔에스에 올려야 되나요? 알겠습니다. 피드와 스토리 둘 다 올릴게요. 네, 해시태그까지 꼼꼼히 달겠습니다. 과장님, 드디어 제가 미션 클리어! 그럼 이제 선물 주세요. 선물 있어요? 어? 에이, 엘엑스맨이다! 야, 엘엑스맨 너 많이 컸다. 원래 엘엑스맨은 이렇게 굿즈가 따로 나오지 않았다고요. 과장님, 그래도 고맙습니다, 선물. 과장님, 근데 마지막 부탁이 있어요. 다른 관람객들이 오시면 꼭 제 굿즈를 주세요. 알겠죠? 엘엑스맨 굿즈 말고 랜디 굿즈를 주시라고요. 약속해요! 약속! <laughs> 오늘 정말 재밌었거든요, 관장님. 근데 이 행사는 언제까지 하나요? 우와. 오월 이십이일까지 잊지 마세요, 여러분.